맞아, 마들 몇 학년 이거?
형님하고 동갑입니다.
뭐고?
별거 아니야.
어이, 내 광산 김정환이다.
어, 나 동자롱이다.
임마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.
누가 팬 건 아니고.
야, 짱구야, 니 안 맞았나?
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, 형님.
한 대 맞았다는데.
장난하나?
어이, 장난 같나?
전마 저 내 친구인데 나도 뭐 때문에 싸운지 모르겠다. 통화하다가 네 동생이 내 친구한테 욕짓단다 이거. 나이도 우리보다 어린데 네 같으면 안 받겠나?
그래갖고 임마 이거 하나 잡으려고 이래 마여 왔나? 안 쪽팔리나? 솔직히 말해갖고 니도 선배도 아닌데 뭐 같으면 욕하고 이럴 수 있는 거 아이가? 어이 친구, 동생하고 한다 할래? 짱구 한다 됐나?
예, 형님.
됐고.
동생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고.
아이 뭐. 끄지라 이 씨발놈아.